오늘은 이천이십 년도 이 회 지난 팔월 이십일일에 시험을 보았던 중학교 졸업학년 검정고시 국어교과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다음 대화에서 아저씨의 말하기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아저씨와 아이의 대화가 나와 있는데요. 아저씨 근처에 문구점이 어디 있나요? 저기 보이는 건물 안에 있어. 지금 무언가를 가르쳐주고 있죠. 네. 일 번 위로하기, 이 번 칭찬하기, 삼 번 감사하기, 사 번 정보 제공하기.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은? 오늘은 삼촌을 따라서 의사들이 모이는 저녁 식사 자리에 놀러 갔다. 의사인 삼촌은 arrest, seizure 등 어려운 모모를 쓰면서 동료분들과 대화를 했다. 나는 무슨 뜻인지 알아들을 수 없었다. 자, 문장을 보시면 arrest하고 괄호 일, seizure하고 괄호 이, 이 부분이 아래쪽에 설명이 나와 있죠. 네, 이런 것을 각주라고 말을 합니다. 일 번 arrest 설명 땡땡 심장이 갑자기 멈추는 일, 이 번 seizure 발작. 네, 지금 나와 있는 대화는 직업에 맞는 대화여서 평범한 사람들이 평소에 쓰는 언어가 아니죠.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전문어라고 말을 합니다. 네. 일 번 금기어. 어, 금기어는 금지된 말. 음, 비속어. 비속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쉽게 말하면 상스럽고 거친 말, 욕이나 마찬가지죠. 네. 삼 번 유행어. 시대에 따라서 유행하는 말들이 있죠. 네. 그게 유행어. 이 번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다음 규정에 해당하는 단어의 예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표준 발음법, 받침, 미음, 이응 뒤에 연결되는 리을은 니은으로 발음을 합니다. 그러면 받침은 미음과 이응이 나와야 하고 바로 뒤에 리을이 나오면 이 리을이 니은 발음으로 나는 거죠. 일 번부터 읽어볼게요. 일 번 담요, 발음은 담요 이렇게 되죠. 하지만 일 번은 받침은 이응, 미음, 이응이 나와 있어요. 여기에. 뒤에는 리을이 나와야 되는데 뭐가 나왔죠? 이응이 나왔죠. 리을이 나오면 리을이 니은으로 발음이 나요 라고 말했던 건데 구조가 다 잘못됐죠. 네. 이 번 담력. 받침은 미음, 이응이 나왔고 뒤에 나와 있는 단어도 리을이 나왔고 발음은 담력, 니은 발음으로 받침이 납니다. 자, 침략 삼 번 읽어볼게요. 침략도 미음 받침에 뒤에 리을이 나왔죠. 침략. 리을 사 번 항로, 항로 이렇게 써있는데 항로 이렇게 읽죠, 저희가. 네, 이응 받침 뒤에 리을이 나왔고 발음은 니은으로 하죠. 삼 번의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미음 뒤에 리을이 아니라 이응이 나왔기 때문에 구조가 틀렸죠. 자, 사 번 밑줄친 부분과 문장 성분이 같은 것은 볼게요. 가을 하늘은 매우 높다. 자, 이 하늘은 무엇이냐? 주어입니다. 높다는 서술어. 무엇이 높다? 하늘이 높다. 주어 역할이죠. 그러면 주어 역할을 찾아볼게요. 일 번 들판에 첫눈이 내렸다. 내렸다. 서술어죠. 무엇이 내렸다? 들판이 내렸다? 아니죠. 첫눈이 내렸다. 조카의 행동이 귀엽다. 무엇이 귀엽다? 행동이 귀엽다. 네. 그 다음 삼 번 형은 동생보다 키가 크다. 키가 크다. 누가 크다? 형은 키가 크다. 그래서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다. 먹고 싶다. 무엇을? 음식을 먹고 싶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 언어의 역사성에 대한 예로 적절하지 않은 것. 자, 역사성은 어떤 걸 역사성이라고 하냐면 역사라는 건 말 그대로 시간의 흐름이죠. 시간의 흐름에 따라 생성되거나 만들어지거나 또는 사라질 수 있어요. 없어질 수도 있고 또는 변형되기도 하죠. 네, 변형되거나 또는 더욱 발전되는 것, 발전되는 것도 변형되는 모습의 한 가지죠.
이것을 역사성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이걸로 틀린 것을 찾아볼게요. 일 번 인공지능과 컴퓨터는 예전에 없던 말이 새로 만들어졌다. 네, 생성된 거죠. 네, 그래서 얘는 언어의 역사성에 해당이 되고요. 이 번 어리다는 예전에 어리석다 뜻으로 쓰였으나 지금은 나이가 적다란 뜻으로 쓰인다. 변형됐죠. 발전됐죠. 네, 이것도 역사성. 삼 번 한국에서 나무라고 부르는 것을 영어에서는 트리, 중국어에서는 슈라고 부른다. 자, 이렇게 어떤 나무라는, 저희는 나무라고 알고 있는 그 형태, 이 형태의 물건의 어, 이름이 저희는 나무, 영어에서는 얘를 보고 트리, 중국에서는 슈라고 부른대요. 요걸 뭐라고 하냐면 언어의 사회성이라고 합니다. 사회성. 자, 언어의 사회성. 어, 구성원들끼리, 나라끼리, 어, 나라끼리 서로 약속한 언어죠. 이거를 우리는 이거라고 불러. 나라마다 각각 다르죠. 그것을 언어의 사회성. 사 번. 그럼 답이 삼 번이 되겠네요. 사 번. 과거에는 천, 백을 즘은 온으로 사용하기도 하였으나 오늘날은 사용하지 않는다. 이것도 지금은 사용하지 않고 소멸됐죠. 얘도 역사성이 맞겠네요. 다음 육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육 번 보기에서 문정, 문장 종결 표현과 예가 적절하게 연결된 것은 기역, 평서형. 우리 도서관에 가자. 우리 뭐뭐 하자. 청유하죠. 권유, 청유. 다음 니은, 명령어. 누나랑 도서관에 가라. 명령하고 있죠. 네, 맞아요. 의문형. 누나는 도서관에 갔니? 라고 물어보는 물음표가 나왔으니까 의문형 맞고요. 리을, 감탄형. 누나와 함께 도서관에 가보렴, 뭐뭐 하렴 하고 명령하고 있죠. 또는 권유한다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감탄형이라고 말할 수 있으려면 감탄사가 들어갈 때 제일 정확하죠. 느낌표. 네. 감탄사. 자, 청유형. 누나는 도서관에 갔을 것이다. 네, 요건 청유형이 아니라 어떤 면이냐면 평서형입니다. 평범하게 저희 말할 때 쓰는 말. 그래서 맞는 건 니은과 디귿이 되겠네요. 답은 이 번입니다. 칠 번 밑줄 친 상황과 어울리는 관용 표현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관용 표현하면 음, 비유하는 말, 표현, 네, 이런 거 말할 수 있어요. 옛이야기, 사자성어 뭐 이런 식으로 관용 표현을 말할 수 있습니다.
요즘 동생이 내가 사둔 간식을 허락 없이 자주 먹는다. 내가 내가 먹었지? 라고 물으면 자기가 먹었으면서도 안 먹은 척한다. 자, 요걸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일 번 입이 짧다? 아니죠. 이 번 시치미를 떼다. 맞죠? 시치미 떼다. 했으면서 안 한 척 하는 거 시치미 떼다라고 말하죠. 삼 번 김칫국부터 마신다. 사 번 눈코 뜰 사이 없다. 네. 주로 쓰는 표현은 시치미를 떼다가 맞겠습니다. 팔 번 인터넷 공간에서 쓰기 윤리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자, 인터넷 공간에서 지켜야 할 도덕적인 모습을 찾아볼게요. 자료의 출처를 밝힌다. 맞죠? 상대방을 배려하며 글을 쓴다. 맞죠? 좋은 글을 허락 없이 공유한다. 네, 절대 안 됩니다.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며 쓴다. 맞습니다. 팔 번의 답은 삼 번입니다. 구 번 기역부터 리을을 한글 맞춤법에 맞게 고쳐 쓴 것인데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세요. 기역은 일 번 김치찌개로 바꾼다. 맞죠? 이 번 순댓국인데 순댓국으로 바꾼다. 네, 맞죠? 디귿 떡볶이, 떡볶이로 바꾼다. 아니죠. 떡볶이는 요 상태가 그대로 맞습니다. 리을 조기 조림, 조기 조림으로 바꾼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구 번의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십 번 볼게요. 자, 기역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문학촌 답사 보고서 계획 쓰기. 답사라는 건 어, 여행을 가기 전에 또는 단체에서 어디를 방문하기 전에 미리 한번 가보는 거죠. 네, 그것도 답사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땡땡땡 문학촌 답사 보고서 쓰기 계획. 기역, 목적, 기역. 어떤 목적으로 갑니다 라고 먼저 말을 하죠. 일시 및 장소. 이천이십 년 몇 월 며칠 몇 시 어디 어디 면. 음. 내용. 작가의 생가 및 작품 배경지를 탐방하겠습니다. 방법. 사전조사 및 현장 답사를 갑니다. 자, 문학촌이라는 건 글을 쓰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동네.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 왜 가냐? 일 번 지역 특산물을 조사하기 위해? 아니죠. 이 번 게임 사용 실태를 파악하기 위해 문학촌과 관련 없죠. 삼 번 과학실험도 아니죠. 사 번 작가와 작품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네, 맞습니다. 그래서 십 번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일 번부터 십삼 번은 윤동주의 서시라는 시를 어, 가지고 문제를 풀어볼게요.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자, 이 시는 대표적으로 언제냐면 일제강점기 시대에 저희 나라의 어, 일본들이, 일본이 민족 말살 정책을 펼쳤어요. 한 민족을 사라지게 하려고 하는 여러 가지 정책이 있었죠. 그 중에 하나가 글을 없애고 문학을 없애고 그 다음 교육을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정책에 대항해서 윤동주 시인이 쓴 서시입니다. 자, 총 몇 년이냐면 일 연, 이, 아이고, 이 연으로 된 시예요. 총 이 연인데 일 연이 굉장히 길죠. 그래서 시에서 이 한 줄 한 줄을 행이라고 말합니다. 첫 번째니까 일 행, 여기서는 이 행이겠죠. 그래서 일 연에만 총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행까지가 있어요. 그리고 단락을 지어서 이 연이라는 걸 표시를 하죠. 시는 덩어리 차이로 일 연, 이 연 이렇게 구분을 해요. 그래서 총 이 연 구 행의 시입니다. 어, 일 연에는 어, 일 행, 이 행, 삼 행, 사 행까지는 과거의 나의 모습이에요. 뭐뭐 했다. 과거죠. 네. 과거의 작은 시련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그런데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어, 부끄럼 없이 살았지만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아주 작은 어떤 어, 시련에도 바람이 불어도 나는 괴로워했다. 과거. 자, 그러면 이 밑으로는 끝나는 말을 볼게요. 뭐뭐 해야지, 뭐뭐 해야겠다. 자, 이건 뭘까요? 앞으로의 다짐이죠. 나는 미래에 이렇게 살겠다. 그리고 신념을 나타냅니다. 죽어가는 모든 것을 사랑해야지. 신념. 그 다음 다시 현재로 왔어요. 뭐뭐 한다. 네, 지금 이제 현재로 돌아왔죠. 그래서 윤동주의 서시를 보면은 과거, 미래, 현재 순으로 시가 옮겨지고 있어요. 자, 볼게요.
십일 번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동일한 구절이 반복되고 있다. 반복되지 않죠. 네, 후각적 이미지, 냄새를 사용한 이미지를 사용하나요? 아니죠. 소리를 흉내내는 말도 나오지 않고 있어요. 자, 의미가 대립, 대립되는 시어를 제시하고 있다. 의미가 대립된다는 건 뭐냐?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뭐 아름다운 느낌의 시거든요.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하늘, 뭐 바람 이런 시어들이 어, 슬픔이나 지금 우리 민족의 이런 어려운 상황을 나타낸다고 생각하지 못할 것 같은데 빗대어서 대조적으로 표현을 했어요. 별, 어, 별이 빛나는, 별이 더 빛나, 빛나는 밤, 오늘 밤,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대조되는 시어, 대립되는, 어, 서로 시 자체로만 봤을 때는 어두움을 모르겠지만 지금 상황, 시련을 모르겠지만 이렇게 밤과 별과 바람, 잎새, 하늘 이런 식으로 시어를 사용해서 대립의 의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 번은 사 번이에요. 자, 십이 번. 기역의 함축적인 의미로 설명한 것은 기역은 어떤 걸 나타내냐면요. 하늘이거든요, 지금. 자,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었다. 그럼 하늘은 여기서 어떤 뜻일까요? 어, 하늘은 뭔가 내가 양심을 비추는 거울을 말해요. 여기서 말하는 것. 그래서 십이 번은 삼 번입니다. 일 번. 문명의 발전을 가로막는 방해물이다? 아니죠. 양심을 말하는 거라서 어, 부끄러움이 없는 곳, 하늘을 우러러 부끄러움이 없었다. 이렇게 표현 자체를 하고 있죠. 이 번 인간에 대한 차별과 불신의 사회. 네, 이건 아니죠. 삼 번 현실과 대비되는 자연 친화적 공간. 이것도 아니죠. 십이 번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윗글에 나타난 화자의 말하는 주인공의 태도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냉소적이다. 차가운가요? 아니죠. 의지적이다. 나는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 라고 의지를 나타내고 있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맞습니다. 다음 삼 번 체념적이다. 포기했다. 네, 거의 그런 뜻 아니죠. 포기한 느낌 아니죠. 해학적이다. 자, 해학적이라는 말은 재미있다라는 뜻이에요. 재미있다. 네, 이것을 해학적이다. 재미있는 시의 태도는 아니죠. 말하는 태도가. 네, 그래서 십삼 번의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십사 번부터는 다음 시간에 설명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